팔월 이십사일 새벽 예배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하 이십삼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또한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베델에 세운 제단과 산당을 왕이 헐고 또 그 산당을 불사르고 빻아서 가루를 만들어 또 아세라 목상을 불살랐더라. 요시야가 몸을 돌이켜 산에 있는 무덤들을 보고 보내어 그 무덤에서 해골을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불살라 그 제단을 더럽게 하니라. 이 일을 하나님의 사람이 전하였더니 그 전한 여호와의 말씀대로 되었더라. 요시야가 이르되 내게 보이는 저것이 무슨 비석이냐 하니 성읍 사람들이 그에게 말하되 왕께서 베델의 제단에 대하여 행하신 이 일을 전하러 유다에서 왔던 하나님의 사람의 묘실이니이다 하니라. 이르되 그대로 두고 그의 뼈를 옮기지 말라 하매 무리가 그의 뼈와 사마리아에서 온 선지자의 뼈는 그대로 두었더라. 전에 이스라엘 여러 왕이 사마리아 각 성읍에 지어서 여호와를 경노하게 한 산당을 요시야가 다 제거하되 베델에서 행한 모든 일대로 행하고 또 거기 있는 산당의 제사장들을 다 제단 위에서 죽이고 사람의 해골을 제단 위에서 불사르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더라. 왕이 뭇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이 언약책에 기록된 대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유월절을 지키라 하매 사사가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시대부터 이스라엘 여러 왕의 시대와 유다 여러 왕의 시대에 이렇게 유월절을 지킨 일이 없었더니 요시야 왕 열여덟째 해에 예루살렘에서 여호와 앞에 이 유월절을 지켰더라. 아멘. 얼마 전 태어나서 처음으로 대장 내시경과 위 내시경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건강검진을 같이 진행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얼마 후에 문자가 한 통 오게 되었습니다. 간 질환이 의심되니까 와서 진찰을 받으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조금 두려운 마음을 갖고 병원을 찾게 되었어요. 그리고 다시 태어나서 처음으로 배 위에 이 초음파 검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검사 결과는 간 수치가 일반인들보다 네 배나 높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지방간이 너무 많아서 간이 제대로 된 역할을 감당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처럼 그렇게 운동을 하지 않는다면 건강은 계속해서 나빠질 것이라는 그런 의사 선생님의 무서운 그런 말씀을 듣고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사실 저는 청년 때에는 정기적으로 마라톤에 참가할 만큼 이 달리는 것을, 운동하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신학교에 진학하고 그리고 이후에 계속해서 책상에 앉아있는 시간이 많아지다 보니까 저절로 운동은 이 순위, 삼 순위로 밀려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운동해야 하는데, 운동해야 하는데 그런 마음만 가졌지 운동하지 않음으로 계속해서 건강은 안 좋아지게 되었어요. 그러다가 문득 이번 수해로 인하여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의 소식을 들었을 때 문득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저는 돌봄의 목회를 하고 싶은 그런 꿈을 갖고 있습니다. 연약하고 부족한 자들에게 예수님의 손과 발이 되어주고 싶은 그런 목회를 하고 싶어요. 그런데 지금 저 수해로 인해서 고통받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저들을 도와주어라 라고 저를 보내신다면 저는 그곳에 가서 마음껏 그들을 위해 쓰임받을 수 있는 건강이 있을까? 마음껏 그들을 위해서 일해줄 수 있는 체력이 있을까? 라는 그런 생각이 들자 결론적으로 노라고 하는 대답이 돌아오게 되었어요. 그래서 결단을 하게 되었습니다. 내가 하나님께 더욱더 귀하게 쓰임받기 위해서라도 나는 건강을 회복해야 한다. 그래서 지난주에 화수목금 하루도 빠지, 빠지지 않고 열심을 다해서 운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제 스스로에게 늘 말하는 말은 대부분이 이런 거예요. 즉시 운동하자. 오늘은 무조건 나간다. 오늘은 무조건 뛴다. 즉시, 즉시 실천한다. 이런 말을 스스로에게 가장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요즘 들어 전국 각지에 교회 다닌다고 떠벌리면서 조금도 예수님을 닮은 모습이 없는 가짜 그리스도인들을 보게 되면 그런 마음이 들어요. 저들의 영혼은 지금 질병을, 질병에 걸린 것 같다. 지금 건강을 다 잃어버려서 하나님의 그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지 않는 모습이 저들 인생 가운데 어, 보여주고 있구나. 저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냥 듣는 것에 끝나서 실천하지 않으므로 영혼이 계속 병들어가고 있구나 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갖게 되었어요. 우리의 영혼도 우리의 몸과 같이 건강하게 원한다면 우리는 날마다 순종하고 실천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 그러면 그것은 곧 실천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통해 깨달음을 얻었다? 그러면 그 즉시 순종의 자리로 우리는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날마다 순종을 통해 우리의 영혼의 운동을 했을 때 우리의 영혼은 더욱더 건강해지고 강건해지는 것을 우리는 깨달을 수 있는 것입니다.
저는 성경에 나오는 많은 믿음의 선배들 중에서 이 요시야 왕을 참으로 좋아합니다. 누군가를 동경한다는 것은 내가 부족한 것을 그 사람이 가지고 있고 내가 연약한 것을 그 사람은 더욱더 강하게 소유하고 있을 때 우린 동경을 하게 되죠. 저는 늘 주저주저하는 모습이 인생 가운데 많이 있는데 이 요시야 왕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즉시 실천하는 그런 행동파 믿음을 갖고 있어서 저는 요시야 왕을 참으로 좋아합니다. 그런데 요시야 왕이 태어나고 자란 그런 환경을 보게 되면 결코 요시야 왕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데 도움이 되는 것이 하나도 없었어요. 그의 할아버지는 누굽니까? 남유다가 멸망을 받는 데에 시발점이 되었던 므낫세 왕입니다. 하나님 앞에 끔찍한 죄를 계속해서 저질렀던 사람이요, 또 나라의 우상 숭배가 팽배하는데 아주 큰 역할을 감당했던 사람이 므낫세 왕이었어요. 게다가 이 왕은 일찍 죽지도 않았어요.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통틀어서 가장 오랫동안 나라를 통치했습니다. 오십오 년 동안이나 나라가 암흑기에 있는 데에 아주 앞장섰던 사람이 므낫세 왕이라는 거예요. 오십오 년 동안이나 우상이 풍배했다? 팽배했다? 그렇다는 것은 우상을 섬기는 것이 한 문화가 되어서 나라에 정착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문화 가운데 태어난 사람이 바로 요시야 왕이에요. 그리고 요시야 왕의 아버지는 어땠습니까? 아버지는 아몬 왕이었죠. 그는 왕위에 오른 다음에 므낫세 왕과 똑같이 아주 나라를 함부로 우상을 사랑하는 그런 정치를 펼쳤습니다. 그래서 그 지도에 정말 고통을 느꼈던 신하들이 반역을 일으켜서 그를 살해하게 됩니다. 그래서 왕위에 오른 뒤에 이 년 만에 그는 생명을 잃게 되죠. 그 이후에 반역을 일으켰던 그 신하들을 다시 처형하는 신하들의 그 일이 있고 난 다음에 요시야 왕이 왕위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나라는 왕을 잃었어요. 나라는 우상으로 인해서 아주 혼탁하고 혼란스러운 시대였습니다. 그 가운데 아주 어린 나이, 팔 세의 나이에 왕위에 요시야가 오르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요시야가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쫓는 왕이 될 수가 있었을까요? 추측하건대 요시야 주변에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말씀을 보면 그가 십육 세가 되었을 때 하나님을 찾게 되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팔 세가 뭘 알아서 나라를 다스렸겠어요? 그 주변에 있는 신하들이 가르쳐주고 지도하는 것에 따라서 나라를 다스렸겠죠. 그리고 그들이 들려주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는 한 하루하루 믿음을 더욱더 성장시켜 나아갔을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 말씀에는 요시야가 이와 같은 성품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더욱더 따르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역대하 삼십사 장 삼 절 말씀입니다. 아직도 어렸을 때 곧 왕 위에 있은 지 팔 년에 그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을 비로소 찾고. 지금 이 찾다라고 번역된 이 단어는 히브리어로 따라쉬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그 뜻은 묻다, 탐구하다, 간구하다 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그렇다는 것은 지금 요시야는 어떤 성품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어린 나이였을지라도 그는 하나님을 더욱더 알고 싶은 마음을 가졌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이 공부하고 싶은, 탐구하고 싶은, 늘 하나님께 묻고 싶은 그런 마음을 갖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이십육 세가 되었을 때 대제사장 힐기야가 발견한 그 율법책을 통해서 그 말씀을 들었을 때 어떻게 반응합니까? 그동안 저질렀던 그 죄로 인해 아파하면서 나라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가지 못한 그 모습에 애통하면서 옷을 찢고 고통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는 또 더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싶고 그 뜻을 구하고 싶어서 여선지자 훌다를 찾아가 하나님의 뜻을 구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선지자 훌다를 통해서 들려지는 하나님의 말씀은 결코 희망적이지 않았습니다. 열왕기하 이십이 장 십육 절 말씀, 십칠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재앙을 내리되 곧 유다 왕이 읽은 책의 모든 말대로 하리니 이는 이 백성이 나를 버리고 다른 신에게 분향하며 그들의 손의 모든 행위로 나를 경노하게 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이곳을 향하여 내린 진노가 꺼지지 아니하리라 하라 하셨느니라. 아주 무서운 말씀, 말씀이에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느냐? 좋다. 그렇지만 지금까지 남유다가 저지른 그런 죄악으로 인해서 그 심판함을 내가 거두지 않겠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이라면 이 요시야 왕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면 어떤 마음을 가졌을 것 같습니까? 내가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했어요. 내가 하나님 말, 하나님을 더욱더 알기 위한 노력을 하면서 살아갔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종교개혁까지 일으키는 그런 삶을 살아갔습니다. 그런데 돌아오는 것은 내가 심판을 거두지 않겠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 돌아왔어요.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떠한 마음을 가지겠습니까? 제 주변에 한 성도가 있었어요. 이 성도님은 어린 시절부터 하나님을 사랑했습니다. 그래서 늘 수련회에 빠지지 않았어요. 그리고 단기 선교도 날마다 가면서 많은 역할을 감당했던 그런 성도님이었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든 이후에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니까 자신의 인생이 마음에 들지가 않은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헌신을 다했는데, 내가 그렇게 헌금을 많이 했는데, 하나님을 위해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렇게 노력하는 삶을 살아갔는데 나에게 돌아오는 것이 고작 이것이냐? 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그의 마음속에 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더니 하루아침에 훌쩍 교회를 떠나버렸습니다.
그러더니 이런 말을 하게 되었어요. 이제는 하나님 없는 삶을 좀 살고 싶다. 자기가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갔는데 그 삶에 합당한 보상을 하나님께 받지 못했다는 것이죠. 사실 우리도 이와 같은 마음으로 살아갈 때가 많이 있어요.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갔다? 그러면 마땅히 하나님은 나를 축복해야 한다. 그런 마음이 우리 마음속에 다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요시야는 어떻게 했을까요? 이 무시무시한 말씀을 듣고 난 다음에 그는 어떤 행동을 펼쳤을까요? 열왕기하 이십삼 장 삼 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왕이 단 위에 서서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세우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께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책에 기록된 이 언약의 말씀을 이루게 하리라 하매 백성이 다 그 언약을 따르기로 하니라. 놀라운 말씀입니다. 너 아무리 내 말씀에 순종하여도 나는 심판을 거두지 않을 거야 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들었는데 지금 요시야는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의 그 율법책을 들고 백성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그리고 불러 모은 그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었어요. 가르쳐 준 다음에 그가 행동한 것은 여호와 앞에 나아가 다시 자신과 백성들이, 백성들이 하나님께 언약을 맺었다는 것입니다. 이 언약은 어떤 언약입니까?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더욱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그는 하나님 앞에 다시 약속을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지금 요시야를 비롯해서 이 신하들이 하나님께 약속을 했다는 것은 그 약속 안에 무엇이 깔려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심판의 말씀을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겠습니다. 더욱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 마음 안에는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인도하시든지 간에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 마음이 깔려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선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선하신 길로 우리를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것이 비록 심판일지라도 우리가 받아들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역할은 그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 앞에 슬퍼하고 고통스러워하고 절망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니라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정체성에 맞게끔 하나님의 말씀에 날마다 순종하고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는 삶을 여전히 하루하루 살아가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고백을 요시야를 비롯해서 백성들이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봅시다. 우리가 지금 처해 있는 이 현실 참 암울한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 년도가 시작하면서 코로나가 발병했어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고통스러워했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 더욱더 기도했습니다. 이것을 고쳐달라고, 이것을 종식시켜달라고. 그런데 종식되지 않았어요.
그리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수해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얼마나 또 기도했습니까? 그런 다음에 그 수해로 인해서 많은 사람이 고통한 다음 조금 수해가 수그러지자 이제 고개를 좀 숙인 것 같았던 코로나가 다시 고개를 들어서 많은 사람들을 고통의 길로 이끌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참 공허하다고 느껴질 때가 있어요. 하나님께 그렇게 간구하고 도와달라고 말씀드리고 이 어려운 가운데서도 내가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고군분투했는데 끝내 하나님은 코로나를 종식시켜 주시지도 않았고 오히려 수해를 주셨고 지금 더욱더 우리에게 많은 어려움을 주셨다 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우리가 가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미워하고 하나님은 살아계시냐라고 하는 그런 마음까지 우리가 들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이 마음이 진정 옳은 마음일까요? 우리는 요시야 왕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점검하고 우리의 지금의 역할을 다시 정립해 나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선하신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만드신 이 세상의 주인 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더욱더 크고 넓은 그 계획을 갖고 이 세상을 지도하시고 이끌고 계십니다. 그러면 우리의 역할은 하나님의 그 지도하심과 그 계획하심과 이끄심에 토를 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고 나를 사랑하고 세상을 사랑하고 나의 가족을 사랑하고 이 세상에 구원받기를 원하는 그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하나님께서 선하신 길로 이 세상을 이끌고 계시다라고 우리는 인정하면서 먼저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역할은 비그리스도인들과 함께 함께 슬퍼하고 함께 고통스러워하고 절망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니라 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 정체성에 맞게끔 다시 여호와 앞에 나아가 언약을 맺어야 합니다. 하나님, 비록 세상이 어려울지라도 내 삶에 고통과 아픔과 슬픔이 여전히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너의 그 고통 계속해서 있을 거야 라고 말씀해 주실지라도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내가 받아들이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저는 제 삶을 주어진 그대로 나아가 하나님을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더욱더 사랑하고 더욱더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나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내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라고 날마다 주님께 구하는 인생을 우리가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말씀에서와 같이 요시야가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기 위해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는데 방해하는 모든 우상들을 불태우고 분쇄하고 무너뜨렸던 것처럼 우리 역시 하나님보다 더욱더 사랑하는 것이 있었다면, 하나님보다 더욱더 귀중하게 여겼던 것이 있었다면, 하나님보다 내가 더욱더 따랐던 것이 있었다면 철저히 그것을 분쇄하고 무너뜨리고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사랑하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설교 초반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요시야 왕은 행동파 믿음을 갖고 있었던 그런 왕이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 실천은, 하나님께 은혜 받았다 바로 순종. 우리도 이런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서 내일 순종해야지, 내일 모레 순종해야지, 이것이 끝나면 순종해야지가 아니라 그 즉시 순종의 자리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존경하는 이민규 교수님이 쓰신 실행이 답이다라는 책을 보면 실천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삶에서 가장 파괴적인 단어는 나중이고 인생에서 가장 생산적인 단어는 지금이다. 힘들고 불행하게 사는 사람들은 내일 하겠다고 말하는 반면 성공하고 행복한 사람들은 지금 한다고 말한다. 그러므로 내일과 나중은 패자들의 단어이고 오늘과 지금은 승자들의 단어이다. 신앙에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여러분들 진짜 성공적인 믿음 생활을 하고 싶으십니까? 내가 눈을 감는 그날까지 진정으로 하나님을 따르는 인생을 살고 싶으십니까? 그러면 패자들의 단어인 나중을 버리십시오. 그리고 승자들의 단어인 즉시를 날마다 마음속에 새기면서 살아가십시오. 순종은 그 즉시 하는 것입니다. 오늘부터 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함께 기도합시다. 주님께 나아가 어떠한 삶의 여건 가운데 있을지라도, 내 삶에 어떤 아픔이 있을지라도, 이 세상에 정말 소망이 없고 희망이 없어 보인다 할지라도 여전히 선하신 손길로 인도하고 계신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그리고 주님, 저의 역할을 다시 찾아서 제가 존재하는 그곳에서 더욱 하나님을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주님을 사랑하고 순종하기 원합니다. 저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제가 이 역할을 온전히 감당함으로 인해서 저로 인해 제가 존재하는 곳만이라도 신뢰를 잃어버린 그리스도인의 이 신뢰가 회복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호계교회를 지켜주시고 우리 호계교회의 모든 성도들 역시 날마다 주님을 사랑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날마다 이와 같이 주님을 먼저 신뢰하고 주님 앞에 나아가 즉시 순종할 각오를 갖고 날마다 주님 앞에 이 언약을 바로 세우는 삶을 살아간다면 하나님은 나를 통하여서, 우리 호계교회를 통하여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통하여서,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세상을 치유하시고 잃어버린 이 교회의 신뢰를 다시 찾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그 사실 우리가 믿고 우리 하나님 굳건히 신뢰하면서 날마다 하루하루 강건하게 담대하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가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주님, 우리의 이 연약한 믿음을 용서해 주시옵시고 다시 주님 앞에 나아가 언약을 바로 세우기 원합니다. 주님, 주님께서는 지금도 가장 선하신 길로 이 세상을 지도하고 계시다는 그 사실을 신뢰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내가 존재하는 그곳에서 날마다 주님을 더욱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사랑하고 순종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주께 받은 그 은혜가 있다면, 주께 받은 그 깨달음이 있다면 날마다 즉시 순종함으로 내 삶 가운데 날마다 주님께 마음껏 영광 올려드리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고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붙잡아 주시고 사랑하는 주님의 귀한 백성들을 건강함으로 인도해 주실 줄 간절히 간절히 믿사옵고 사랑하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